안녕하세요, 양아들티비입니다. 나이도 있는데 이제 그만. 우리 나이에 그런 거 필요할까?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 아닌가? 중년 이후의 부부관계에 대해 이런 생각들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된 서울 거주자의 성생활 연구에 따르면 서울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성인 중 무려 삼십육 퍼센트가 지난 일 년간 성관계를 갖지 않았다고 보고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이런 현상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인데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성생활이 노년기 건강과 삶의 질에 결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활발한 성생활은 노년층의 인지기능 향상과 삶의 만족도 증가에 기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노년기의 건강과 삶의 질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지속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평소 꺼내기 조심스러웠던 주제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의학적으로 검증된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오십 대 이후 부부관계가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과 이를 개선하는 실질적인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반드시 기억해 두시길 바랄게요. 먼저 과학적으로 입증된 부부관계의 건강상 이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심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심장학회지에 발표된 대규모 연구 결과에서는 주 일 회 이상 부부관계를 가진 그룹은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무려 이십일 퍼센트나 낮았다고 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는 주 삼 회 삼십 분 걷기 운동과 비슷한 수준의 효과라는 것이에요. 다음으로 두 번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이천사 년에 발표된 연구 중 미국 윌크스 대학에서 진행된 연구가 있었는데요. 이 연구에서는 백십이 명의 대학생을 대상으로 성생활 빈도와 면역력의 상관관계를 조사하였다고 합니다. 그 결과 주 일에서 이 회 성관계를 가진 학생들의 타액에서 면역 글로불린 A, 아이지에이 수치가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아이지에이는 우리 몸의 점막에 존재하는 항체로 감기나 독감과 같은 호흡기 질환에 대한 방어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규칙적인 성생활이 면역력 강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수면의 질 개선입니다. 미국의 수면 전문가인 샤논 메이카우 박사는 오르가슴을 경험하면 옥시토신과 프로락틴 호르몬이 분비되어 편안함과 졸음을 유도한다고 설명합니다. 옥시토신은 유대감과 애정을 증가시키고 프로락틴은 수면 중에 증가하여 렘수면을 촉진하고 전반적인 수면의 질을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에 발표된 한 연구에서는 성인 칠백칠십팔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칠십일 퍼센트가 성관계 후 수면의 질이 향상되었으며 육십이 퍼센트는 더 빨리 잠들었다고 하네요.
심지어는 자기 위로 행위의 경우에서도 각각 사십팔 퍼센트와 사십오 퍼센트가 수면의 질 향상과 잠드는 시간 단축을 경험하였다고 응답하였다 합니다. 그럼 저도 지금 당장 자기 위로를. 네 번째는 스트레스 감소입니다. 미국 정신의학회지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부부관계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을 감소시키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는데요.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스트레스 호르몬과 행복 호르몬의 균형은 우리의 정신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성생활이 이러한 호르몬 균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됨으로써 스트레스도 감소되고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 또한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전립선 건강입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팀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월 이십일 회 이상의 사정을 보고한 남성은 월 사에서 칠 회 정도 사정한 남성에 비해서 전립선암 발생 위험이 무려 약 삼십삼 퍼센트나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제 대한비뇨의학회에서 권장하는 건강한 부부관계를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운동입니다. 주 삼 회 삼십 분 이상 빠르게 걷기는 심혈관 건강 및 전반적인 체력 증진에 도움이 되며, 하체 근력 운동 주 이 회는 하체 근력을 강화하면 전반적인 신체 기능 개선과 함께 골격 건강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골반 저근 운동 매일 최소 십 분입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골반 저근 강화는 요실금 예방 및 성건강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양관리입니다. 첫 번째로 아연 섭취인데요. 하루 팔에서 십일 밀리그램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아연을 섭취하기에 좋은 음식은 굴, 호박씨, 각종 견과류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로 비타민 디 섭취입니다. 하루 팔백에서 천 아이유가 권장되는데요. 비타민 디를 섭취하기에 좋은 음식은 고등어와 연어 같은 생선이 좋은 공급원이에요. 또는 하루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적절한 햇빛을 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메가쓰리 섭취입니다. 하루 일에서 이 그램 섭취를 권장합니다. 오메가쓰리를 섭취하기에 좋은 음식은 고등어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 또는 아마씨유에서 섭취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먼저 일주일에 삼 회 이상 가벼운 산책을 해주세요. 산책은 활동량을 늘려주고 기분 전환에도 매우 좋아서 스트레스를 줄이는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다음으로 매일 십 분씩 심호흡을 해보세요. 심호흡이나 명상, 이완 기법은 마음의 안정을 찾는 데 큰 도움을 주는 검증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일주일에 한 번은 반드시 데이트 시간을 가지기입니다. 부부가 함께하는 정기적인 시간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사랑을 깊게 하고 정신 건강에도 매우 좋다고 합니다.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스트레스 관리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부부관계는 신체적인 행위뿐만 아니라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체적 준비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마음의 준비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오십 대 이후 부부관계의 중요성과 개선 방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도 궁금하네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들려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트렌드의 정보를 입히다 양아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